이수님 반갑습니다. 네. 짬뽕 상회 파는 부대 짬뽕 맛있어요. 매콤하게 해가지고 혹시나 지나가다가 생각나면 제가 들러서 한번 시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스타는 저 18년 정도 했고요. 빨무는 8년 정도 했습니다. 8년. 저는 3대3을 많이 선호하죠. 예. 4대4는 이상하게 좀 자신감이 별로 없어요. 게임이 거의 뭐 개판 5분 전이더라고요. 4대4는 보통 게임을 하면은. 아, 오래 했죠, 스타. 예. 평생 달고 산 게임이죠. 아, 눈썹이요? 저도 어렸을 때 사람들이 눈썹 진하다 진하다 했는데 전 별로 못 느꼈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중고등학교 가니까 눈썹이 좀 내가 좀 진한 편이다. 침대 저 생선 인형이요. 예. 김해 어방동의 의정부 부대찌개? 김해 롯데리아 골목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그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내 옛날에 가봤는데. 그래나 그 치킨집 맞은편. 맞죠? 근데 그 가본 것 같은데. 제가 그걸 어떻게 기억하냐면 제 친구 중에 성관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하고 어방에 갔어. 뭐 먹을 거 없나 하다가 부대찌개랑 물어 가지 해가지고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한 명 더 앉아 있었어. 이랬는데 주인 그 아주머니가 그 부대찌개 하나 달라고 했어요. 아저씨가. 그러니까 1인분은 안 되는데 라니까 아저씨가 그러면 2인분 주면 된다 이요. 딱 그거 우리가 그 은근히 그게 좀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그걸 맨날 그 따라하고 다녔거든요. 그럼 2인분 주면 된다 이요. 그거. 거기 아마 거긴 것 같은데. 아, 신호 볼링장 근처에요. 그럼 아닌데. 신호 볼링장은 저기 25시 약국인데 거기 아닙니까? 예. 아, 톰브님에 지나가다가 보이 back hug 해도 되냐고요? 아, 좋습니다. 예. 뭐, 예. Back hug 좋죠. 좋습니다. MBTI가 뭐예요? MBTI? 예. 아, 좀 해석 좀 해주세요, 좀. 구제철이랑 spawning, 아, 방금 no spawning 3 처리 하려고 그랬는데, 정철이 좀 일찍 와서 spawning 지었어요. 뭐, 딱히 뭐, 동시에 짓는 이유는 없습니다. 다시 울트라 한번 더 해야 되겠다. 이런 울트라지.
사인, 저 사인은 별로, 예, 사인은 없어요, 제가. 그래서, 사진은 뭐 같이 뭐 제가 찍어드릴 수 있죠. 아무튼 그러면 가스 좀 빨리 갈 거야, 아까처럼. 아니요, 저 사인 없습니다. 네. 아, 신호 볼링장 밑에요? 직장인들이 줄 서서 먹어요? 그러면은 그 신호 볼링장에서 동김해 IC 방면으로 그쪽에 붙어 있겠네요. 그래서 착한 낙지인가 뭐 하여튼 그 밑에 그쪽에 있나 보네. 한번 가볼게요. 예, 저 부대찌개 좋아하는데 거기는 뭐 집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습니다. 금방 갑니다. 공선종님 안녕하세요. 네. 아, 충주야. 아, 좋죠. 충주는 제가 저 경찰학교 예전에 있을 때 말고는 가본 적이 없네요. 저 친구 일찍 죽겠는디? 아, 근데 이게 토스가 help를 갈 수 있는 그게 여건이 안 되네. 그러면 이게 셋이가 완전 고생할 수밖에 없는데. 에이, 모르겠다. 버텨라, 무조건. 이거 버텨야 된다. 또 테란 상대로 이 울트라가 또 괜찮지. 최근에 화 제일 크게 낸 적이요? 그렇게 화를 뭐 크게 뭐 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순간적으로 약간 화가 났다가 또 금방 사그러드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막 수시로 짜증은 많이 냈던 것 같아. 아, 알겠습니다. 신호 볼링장 동기만 아이시 방면 그 파스쿠찌 약간 가기 전이겠네, 그죠? 아, 그 대충 어딘지 알 것 같아요. 그니까 본 것 같기도 해요. 좋습니다. 저 성함이 최홍민님, 아, 최홍민님 다음에 들어오시면 제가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괜찮았는지. 근데 저도 그 입이 약간 애 입맛이라 가지고 저도 평타 이상이면 진짜 맛집이라고 해요. 저도. 그렇게 뭐 민감한 입은 아닙니다, 제가. 저기 도망 오세요. 자, 도망와, 도망. 아, 도망와야 돼. 안 돼, 안 돼. 6시에 멀티 하셔도 좋겠네요. 있고, 그 다음에 spire 만들어 놓고, pylon 2마리 하고, 울트라 놓고, 퀸 ensnare 준비하고, 됐다, 됐다, 됐다. 이길 수 있다, 이거. 다시 밑에 놔둬야 돼. 셔틀 빨라가지고. 저글링이랑 울트라 같이. 아, 저 ensnare up은 진짜 빨리 되네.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을게. 응. 탱크, 탱크, 탱크 내림. 아, 제발, 제발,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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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라, 제발, 피해, 제발, 형님. 아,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아, 정말, 씨. 타이밍이. 아, 가끔 스커지가 진짜 말 더럽게 안 들을 때가 있어. 이렇게. 아, 정말. 괜찮아요. 이김. 울트라 나왔잖아. 어떻게 말 건데, 저거가. 이거는 이제 칠 수가 없지.
토스할 때 올리다크 칸에서 같은 편 테란 배틀 크루저 300마리 마컨에서 돌격 가능한가요? 큐큐.
가능하긴 한데 그 배틀을 해주는 애가 있을까 모르겠네. 예. 저는 가능하죠, 항상. 오케이. 디파 어디 갔어? 디파 어디 갔어? 아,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씨. 아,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당황했네. 복구 끝! 아, 그래, 인스네어 탁 묻혔으면 됐는데. 아, 바보 같은, 아, 정말. 바보짓을 하고 있어. 커너. 내가 잡을게. 설마 또 털리는 거 아니야? 그, 포토 많이. 그만 혼나. 혼난다, 너.
아, 좀. 잠깐만. 아, 순간 인스네 손이 안 가는데 큰일 났다. 크게 하면 털릴 것 같다, 이러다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ice, 흰색 nice. 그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ice, nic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많이 또 지어놨다. 이레디 좀 걸어줄래? 응. 그대로 멈춰라. 자식 피곤하게 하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곤하게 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자 보자 하니까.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들어가지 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 마리 더 있어. <laughs> 한 마리 더 있어. 귀요미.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또 깨지냐?
Evolution complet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떻게 알았어? 갖고 오는지. 어? 기분이 나빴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는 꽃게랑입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베슬 이제 안 뽑나? 통통통통통통통통통. Green. Green이라 그러네 진짜. Green. 점수 차이 봐라 이거. One side 했다. 자, 오케이. 아프리카로 up 눌러주신 울산 토네이도님, 슈딥88님, 진주 문지기니, 허거동님, 에르메스님, YJ 욱느림님, 지구인.